삼 팔레트까지 거뜬하게 적재가 가능한 롱바디 냉동탑차 모델이 저가형 사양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나르미 일 톤 롱바디 냉동탑차는 운전석 뒤로 공간이 있는 포터 슈퍼캡과 봉고 킹캡 사양 기준으로도 적재함 길이를 최대 삼천칠백에 폭 천칠백, 높이 천팔백오십 밀리미터 사이즈로 제작이 가능한데요. 일 점 이 톤 킹캡 기준으로는 축연장 없이도 삼천오백 밀리미터까지 제작이 가능하고 축간거리를 연장하는 경우 최대 사천 밀리미터까지도 적재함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저가형 모델인 베이직 사양은 기본적으로 칠십 밀리미터 두께의 분리형 알루미늄 샌드위치 판넬 소재로 제작되고 일 톤급 냉동기 사양이 적용되는데요. 바닥 철판은 지그재그 형태 오메가 스테인레스 철판이 적용되고 내부에는 보강대가 설치되어 부식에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운용하려는 사양에 따라서 냉동기를 업그레이드하는 것도 가능하고 옆문 사이즈를 변경하거나 적재함 바닥을 변경할 수도 있고 실내에 스테인레스 철판을 보강하는 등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여 제작할 수 있습니다. 포터 일 톤 슈퍼캡 풀옵션 기준 차량가액 이천사백칠십사만 원, 특장차 제작비용 이천이백칠십사만 원, 합계 금액 사천칠백사십팔만 원에 제작 가능합니다.